자, 요번에 보여드릴 게 배터리 그가 주행 중에 전압이 컷되는 경우 있지 않습니까? 그런 경우에 정확하게 어떻게 어떤 게 문제가 있는지를 찾아내는 제 방법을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. 자, 이런 경우, 음, 예를 들어 보면은 지금 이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보통 지금 전압이 하나 보여주면요, 총 칠 셀짜리였는데요. 사 점 영사, 삼 점 구이, 삼 점 구팔, 사 점 공이, 사 점 공삼, 사 점 공팔에서 요 네 개는 사 점대가 넘고, 요거는 사실 뭐 삼 점 구팔, 삼 점 구일이니까 영 점 일 볼트 차이 정도밖에 안 나는 거죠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 상태로서는 충전을 하면 곧잘 다 들어가요. 그래서 전압 차이도 별로 풀로 찬 것처럼 느껴지는데, 이 경우에 자꾸 그 주행 중에 꺼졌단 말이에요. 그러면 과연 이렇게 하려고 그러면 결국 이, 이 전압 게이지를 전체 전압을 재서는 알 수가 없어요. 각 셀당에서 나오는 전압을 별도로 따로 체크를 한 상태에서 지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만약 이 상태에서 전체에서 이제 방전을 갖다가 시키게 되면은 요 변화를 보는 거예요. 자, 보세요. 자, 처음엔 곧잘 나옵니다. 자, 지금 세 번째 셀을 유심히 보세요. 얘가 현저하게 지금 전압이 떨어지고 있습니다. 결국 나갔죠. 지금 보시면 세 번째 셀이 이제 전압강하가 일어났기 때문에 비엠에스가 오히려 감지해서 비엠에스는 정확히 일을 해준 거예요. 아, 세 번째 셀이 이상하니까 전압 전체를 커트한 거죠. 그러면 이 세 번째 셀이 이 두 번째 셀이나 첫 번째 셀에 비해서 전압이 굉장히 많이 떨어졌었냐? 그것도 아니에요. 보면은 다 비슷하잖아요. 지금 전압이. 보시면 한번 빼볼게요. 자, 보시면 이제 전압이 다시 금방 회복되죠. 회복됩니다. 계속 올라와요. 그러니까 실제로 주행 중이 아닐 적에는 이 전압이 계속 올라와요. 올라와서 아까 보면은 이 번 셀보다도 이게 더 높았었어요. 지금 계속 회복되고 있는데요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이렇게 개별적으로 전압을 재도 알 수가 없고요. 전체적인 전압을 재도 알 수가 없어요. 단지 실주행 상태에서 삼 번 셀이 현저하게 전압강하가 일어나더니 결국 얘가 죽어버리는 거예요.
그랬기 때문에 비엠에스는 그 어떤 셀이든지 너무 방전되는 걸 갖다가 느껴지면은 전체 전압을 커트해 버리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경우에 만약에 비엠에스를 통하지 않고 배터리만 갖고 만들었다면 이래도 주행은 돼요. 하지만 비엠에스는 불나거나 이런 것들을 방지해야 되기 때문에 보시면 얘가 이제 삼 점 팔이까지 올라왔잖아요. 좀 있으면 조금씩 더 올라올 거예요. 그래서 하여간 제가 오늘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전체 전압을 재든가 각개의 전압을 재도 사실은 알 수가 없다. 어떤 경우에 전체적으로 전압을 실주행 상태에서처럼 많이 뽑아낼 때 특정 셀이 현저하게 방전을 못하면서 그 셀이 죽어버리는 거예요. 지금 보시면 삼 점 팔육까지 올라왔죠. 팔, 팔십칠이죠. 아까는 맨 처음에 동영상 한번 보시면 이 번 셀보다도 삼 번 셀의 전압이 높았었어요. 그러니까 이게 하여간 이렇게 실방전 시스템으로 해서 전체적인 부하를 걸고 그때 나타나는 각 셀마다의 전압 변화를 살펴야지만이 예, 실제 상황에서 죽은 셀을 찾아낼 수 있지, 각계 전압을 재갖고는 테스트기 갖고는 절대 잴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렇게 지금 어떠, 어떤 셀이 실주행 상태에서 속을 썩이는지 예, 찾아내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려 봤습니다. 지금도 보시면 자, 이 번 셀이 팔십구죠. 삼 점 팔구 오히려 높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전압이 높다고 해서 그 셀이 멀쩡한 건 아니에요. 결국은 실제 일을 할 수 있냐가 중요한데 삼 번 셀은 일을 못하는 겁니다. 지금요. 네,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삼 번 패키지 그 삼 번 그 뭉치를 갖다, 얘 같으면 이제 네 개가 뭉쳐 있는데 그 셀 전체를 갖다 교환해야지만이 이 팩은 살아날 수 있습니다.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